어, 네. 어, 이제 한자를 이제, 이제 팔 급부터 쭉 이제 써 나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우리 한자를 어떻게 쓰는지, 그 다음에 한자의 어, 뜻이 무엇인지, 뜻음 <laughs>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같이 배워보는 시간인 것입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. 잘 배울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어, 이걸 통해서 열심히 공부하게 하시고, 특별히 우리 자녀 세대들이 부모님 공경하는 우리 자녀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주님을 찬양합니다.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네, 팔 급 한자입니다. 이건 뭐예요? 가르칠 교. 가르칠 교. 가르칠 교. 그 다음에 이 나무 목에 이거는 학교교. 학교, 교. 네. 그렇죠. 음, 그 다음에는 그 순서가 아홉 군데 순서가 잠깐만요. 이게 순서인가요? 아, 순서를 잘 모르는 것도 있네요. 이거는 아홉 구, 아홉 구. 아주 위에 써야겠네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나라국, 나라국입니다. 이거는 입구를 쓰고 여기다 나라국, 나라국. 네. 그 다음에 봅시다. 여기다가 이제는 이제 밑에는 수레 건가요, 이게? 음. 이건 뭐예요? 군사군, 군사군. 그 다음에 사람인을 써주고요.
이건 뭐예요? 쇠금. 그러니까 쇠금이라는 게 있고요. 이건 이제 이걸 김씨 있잖아요. 김씨. 그래서 김, 김씨 할 때도 이거 쓰는 거예요. 성. 성씨 할 때. 성김 이렇게 말하네요. 이렇게. 성김. 음. 그리고 이제 남쪽 할 때 뚝, 쑥, 쑥. 이게 뭐예요? 남영남. 남쪽 할 때. 남역, 남영남. 그 다음에 아, 이제 여자 할 때, 그쵸? 그래서 이제 계집녀 이런 뜻이죠. 계집녀, 계집녀. 음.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일 년, 이 년 할 때 이제 이건 해년이죠. 이건 뭐예요? 해, 뭐 해년. 그리고 슉 뭐예요? 큰데, 큰데. 음. 잘 따라오고 있으시죠? 그 다음에 이제는 아까 남쪽 했죠? 얘는 이거는 동쪽 할 때 이건 뭐예요? 동역동, 동, 동역동. 그리고 이제 이제 음. 이건 뭐야? 여섯 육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할 때 육. 여섯, 육. 그러니까 여기서 있는 여섯, 육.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이거는 일만 만이 일만 만, 뭐 그래서 뭐 만 원 할 때 있잖아요. 일만 만, 일만 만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건 뭐예요? 어미모. 그래서 부모 할 때, 그쵸? 어미모.
부자는 아비부겠죠, 그러면. 그 다음에 이거는 어우, 너무 간단한, 이건 뭐예요? 나무 목. 목요일 할 때, 그쵸, 우리? <laughs> 나무 목. 목재 이런 거 할 때 쓰는 거 있죠? 그 다음에 문문. 어, 아이고, 아이고. 잠깐만요. 이게 어떻게 돌리죠? 어. 문문. 문 할 때, 그쵸? 우리 문. 뭐 들어오고 나가는 문. 문문. 그거 문입니다. 이게. 문문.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는 <clears throat> 백성민. 예, 국민할 때 이게, 이게 맞나요? 국민할 때 이 민자인가요? 나라 국의 백성민인가요? 백성민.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? 흰백, 그쵸? 백색 할 때, 그쵸? 흰색, 그쵸? 흰백. 음. 어, 여기 또 나오네요. 아까 어미만 나왔었죠? 근데 이거는 아비부, 아버지부, 이렇게, 그쵸? 아비부, 아비부, 부모 할 때, 그쵸? 부모 할 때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남쪽도 나오고 동쪽도 나왔으면 이건 뭐예요? 이거는 북쪽, 북녘 북. 이게 쓰는 순서가 약간, 약간 다를 수 있는데 다시 나중에 한번 보완해야겠네요. 이거는. 아이고, 북녘 북. 또 다른 뜻도 있어요. 이게 달아날 배 이런 뜻도 있대요. 달아날 배, 달아날 배, 달아날 배. 그 다음에는 이제 어, 또 아까 여섯육 나왔었죠? 이거는 넉사, 넷, 넷을 말하는 거죠. 넉사. 뭐예요? 넉사, 넉사. 일, 이, 삼, 사 할 때 사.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? 이거는 매산. 산할 때, 그죠? 원래 매가 원래 오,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다르게 나왔네요. 이게 매산 이렇게 됐네요. 원래는 예전에 배울 때는 이 매가 아니라 이런 매였어요. 매. <laughs> 네. 매산.
그 다음에 아까도 방금 넷 했으니까 얘는 이건 뭐예요? 석삼. 석삼. 그러니까 삼이라는 거죠. 석삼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건 뭐예요? 날생. 자기가 뭐 낳았다는 거잖아요. 생일 이런 거 할 때 날생. 생명도 여기 쓰겠죠. 생명 이런 것도. 어, 이제 남쪽도 나왔고 동쪽, 북도 나. 이번에는 이제 서쪽. 서쪽 나네, 서쪽. 이건 뭐예요? 선역서. 그렇죠? 선역서. 서쪽이라는 거 서쪽. 동서남북 이렇게 네 방향이 있죠. 이건 뭐예요? 먼저 선. 그래서 우리 선생님 할 때 이런 거죠. 뭐 선지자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 먼저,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먼저 보는 사람, 뭐 선지자 이렇게 선생님 이런 것도 맞겠죠. 먼저 선. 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, 네. 뭐 작을 소. 그래서 뭐 소년 할 때 그렇죠. 작은, 네. 아직 나이가 어리다는 거죠. 작을 소, 소년, 소녀 이렇게 할 때. 대소 할 때 크고 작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그다음에 이거는 아이고, 아이고. 이건 뭐예요? 물수. 그래서 뭐 수영장 할 때 쓰거나 뭐 그러겠죠. 물수, 뭐 수통 이런 거. 그 다음에 이거는 네. 이건 뭐예요? 집실. 뭐 실내 할 때 그런 거 같아요. 집실, 실내, 그러니까 그렇죠? 집안 이런 거 있죠. 실내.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? 열십, 열 개 할 때 열십, 열십. 그 다음에 아, 자꾸 숫자가 많이 나오네요. 보니까 이거는 뭘까요? 다섯, 오.
다섯, 오. 숫자 오죠, 오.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? 샹, 샹, 뭐야? 임금왕. 임금왕. <laughs> 왕이죠, 왕. 임금왕. 왕. 그 다음에 바깥외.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실내, 실외 이런 것처럼 바깥, 바깥쪽. 실, 이게 이제 바깥외예요. 바깥외. 외출합니다 이런 말 있죠. 네. 바깥 외. 음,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아이고, 이건 달월, 약간 좀 <laughs> 진짜 배가 좀 나왔네. 달월. 그 다음에 어, 또 나왔네요. 이건 또 이거는 두 이라고 해서 이 숫자 이 할 때 두, 이. 그 다음에 이게 뭔가요? 사람인, 사람인. 그렇죠? 그러니까 뭐 기초적인 게 나오는 거죠, 한문이. 그 다음에 어 이게 또 이건 뭔가요? 한, 하나, 한, 일, 하나 할 때, 한, 일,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 할 때, 그쵸? 그 다음에 이거는 또 뭔가 아까 이제 달월 했죠. 이거는 이제 날일, 뭐 날일이기도 하고 이게 이제 해를 말하기도 하죠. 그러니까 태양, 그쵸? 날일. 그래서 뭐 일월 성신 이런 말 나오잖아요, 그쵸? 날일, 뭐 태양과 달과 이렇게 날일. 그 다음에 이건 아까 뭐 길고 짧다 할 때 이거는 길다 할 때 긴장, 이거 긴장이죠. 긴장, 긴장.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아우제라고 동생, 동생을 말하는 건 동생을, 동생을 말하는 겁니다. 이거는 뭐야? 아우제. 그러니까 아우가 있고 형이 있죠, 그렇죠? 아우제, 아우제.
아이고, 아이고. 아우, 제, 아우, 제. 그 다음에는 이제 가운데 중, 그러니까 가운데라는 말, 뭐 중앙 할 때 그쵸? 짠 뭐요? 가운데 중, 가운데 중. 그 다음에 이거는 음? 푸를 청, 청색 할 때 그쵸? 푸를 청, 푸를 청, 푸를 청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어, 축, 마디촌, 뭐 촌락할 때 쓰는 거 되겠죠? 마디촌, 마디촌. 그 다음에 또 이게 나왔네. 이거는 뭔가요? 숫자가 많, 이건 일곱 칠. 그래서 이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이렇게 나오고 있죠. 일곱, 칠, 음, 일곱, 칠. 근데 이거는 이제 짠 뭐야? 흑토. 우리 달력 보면 이런 거 보이죠? 흑토, 토요일 할 때. <laughs> 근데 이게 흑이라는 뜻입니다. 흑. 그 다음에 아까 방금 칠 했으니까 이게 뭐예요, 이거는? 팔, 여덟, 팔, 여덟, 팔, 여덟, 팔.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처음에 학교교 나왔죠? 그쵸? 근데 학교를 만들려면 이 학자가 필요해요, 학자에게. 그래서 슉슉, 슉슉. 뭐야? 배울학. 아까 이제 여기 있는 배울학, 이 학자하고 아까 학교가 붙으면 뭐가 돼요? 학교가 되는 거죠. 배울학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뭔가요? 봅시다. 이건 이제 한국한. 그래서 이제 아까 우리 나라국 있었죠. 나라국. 그래서 이 나라국하고, 그러니까 이 한국 한자라는 한문하고 나라국자는 뭐가 돼요? 한국이 돼요. 한국. 그렇죠? 이게 뭐예요? 한국한.
한국 한. 그 다음에 또 나라한이라는 것도 있어요. 나라한, 나라한. 네. 어, 이제 거의 다 됐네요, 이제. 아까 아우 나왔죠, 아우. 이거는 뭐예요? 이거는 이제 형. 맏형이라 해서 이제 아까 형제 이렇게 할 때 이게 쓰는 거죠. 맏형. 그렇죠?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뭐예요? 불화. 화요일 할 때 <laughs> 쓰기도 하고, 뭐 많이 쓰이겠죠. 화재 났다 이렇게 할 때. 불화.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